어서오세요. 프리티다육입니다. 안녕히 가세요, 사장님. 시끄러 그러면서 가시네. <laughs> 자, 제가 지금 홍매화를 들고 왔습니다. 홍매화를 들고 왔는데요. 홍매화가 이번에 이렇게 다글다글 참 예쁘게도 색감이 참 예쁘게도 어쩌면 이렇게 저 원래 이렇게 또 그리고 이렇게 판때기 이렇게 보이는 애 잘 안 갖고 오는데 얘를 왜 갖고 왔냐? 아유 저렇게 이쁜 거 사장님이 또 들고 왔네. 그럼 자, 여기가 분질러졌어요. 그래서 제가 들고 왔습니다. 그래서 여기 분질러진 것 때문에 들고 온 거니까요. 제가 예쁜 걸 들고 오고 싶어서 들고 온 게 아닙니다. 분질러진 애 제가 케어해서 키우려고 들고 왔어요. 이쁘네 진짜. 자, 얘는 쌩얼이 그렇게 섞인 애는 아니에요. 쌩얼이 딱 한 송이 두 송이 있네요. 근데 요 아이는 제가 11월 24일 날 여기 애음, 이거 애음분일 거예요. 애음분에 식재해 놨었는데 요거밖에 못 컸습니다. <laughs> 왜냐면 화분도 요만해요. 철화 같은 경우도 조금 많이 키우시려면, 크게 키우시려면 화분을 좀 크게 쓰면 되는데 제 화분을 좀 크게 쓰는 편이 아니라서. 그리고 제가 베란다에 두어봤다고 했잖아요. 베란다에 둬보니까 이걸 좀 화분을 좀 작게 써야 아이가 따글따글따글 이뻐지더만. 그리고 이 자리 차지도 많이 안 하고 종류별로 많이 놓을 수도 있고요. 야, 저 거기 집에 6개 갖다 놨는데요. 걸이대가 꽉 찼어요. <laughs> 걸이대가 얼마나 콩대기만 하게 얼마나 큰 집이면 <laughs> 저한테 우리 고객님이 어머 걸이대가 너무 크던데요 사장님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커요. 그래서 딱 6개 들어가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지금 이 아이를 제가 이번에 이 아이는 어떤 아이냐면요, 손물레분입니다. 저희가 58,000원 두 개 세트 요렇게 해서 하나는 항아리 모양, 하나는 요런 약간 이 전이 벌어진 거. 근데 이 전이 벌어진 게 이게 잡기가 편하더만요. 요거 때문에 이 전 있는 걸 달라시는 분들은 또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는 있는 거, 하나는 없는 거, 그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손물레분도 뭘 식재해놔도 이쁘잖아요. 그래서 얘는 또 제가 얘랑 한번 맞춰서 식재를 한번 해보려고요. 아, 예쁠 것 같아요. 얘하고는 전혀 다른 얼굴이죠. 얘는 그냥 땡그라치요. 그리고 얘를 제가 지금 자리를 바꿔놨어요. 홍매화 같은 경우도 이게 직강에, 지금 우리는 여기 차광했죠. 이 시간에 차광 안 하면 아주 더워서 죽습니다. 지금 여기 차광하고도 31도예요. 진짜 차광을 해야만이 제가 <laughs> 여기서 서 있을 수가 있어요. 저부터 살아야죠. 제가 살아야 우리 다육이도 사니까. 자, 그래서 이렇게 차광을 했는데요. 이 아이 홍매화나 이런 롱기시마 종류 제가 여름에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이제 아이들이 몇 가지 있다 그랬잖아요. 그냥 직광에 습도에 약하고 직광에 굉장히 뭐랄까 갈색병 있죠. 그거 점박이 같이 생기는 그런 병이 생기는 애들. 캔디케인금도 저 벌써 한 녀석은 벌써 약간의 그런 현상이 보여서 아예 그늘 쪽, 반그늘 쪽에다 아예 내려놔 버렸어요. 그랬더니 얼굴이 생장점 있는 데서 멀쩡하게 나오고 있어요. 그 아이 저번에 살균제 물 타가지고서 살균제 물도 제가 한 바가지 뿌려줬습니다. 그랬더니 지금 그 아이는 지금 위에 얼굴에 이제 생장점 새로 나오는 입장 로제트에서는 아주 이쁜 얼굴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와우, 이렇게 그냥 딱 나는 굳히겠어. 이 흙을 보면 알아요. 농장 사장님들의 이 농사 짓는 이 흙을 보면 알아요. 나는 굳혀서 이게 홍매화는 색깔을 봐야 돼. 홍매화는 색깔이 나야 이쁩니다. 근데 홍매화도 색깔이 빨리 나는 편은 아니에요. 근데 참 화분들을 참 크게 쓰세요. 그리고 홍매화는 이제 긴 거, 그 긴 화분, 롱분들을 좀 많이 쓰시는 편이에요. 제가 보면은 그냥 홍매화요. 철화 말고요. 많이 쓰시는데 거기에 일단은 들어가는 그 미소토 양이 좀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거기다 배수층을 조금 더, 롱분을 쓰실 때는 조금 배수층을 높여서 아이를 빨리 달구고 싶으시면 그렇게 하세요. 대신 배수층을 좀 높이면은 이제 분갈이 시기는 조금 빨라질 거예요. 뿌리가 금방 빨리 찰 거거든요. 근데 물도 금방 빠져버려 갖고 배수가 잘 되기 때문에 아이가 물을 머금고 있는 시간이 짧아져요. 그러면 여름에는 오히려 더 좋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배수층을 조금 높여서 쓰세요. 여름에는요. 자, 그래서 요 아이를 제가 얘가 신기하게 잘 크고 있으니까 예뻐요. 저도 이 홍매화나 롱기시마 이런 종류는 내가 여름 되면 아우 나 더우면 홍매화 안 들여야지, 아우 롱기시마 안 들여야지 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, 지금은 작년에 제가 그 심어놨던 애들, 한여름에 심어놨던 애들이 잘 커요. 생각보다. 그래서 사계절이 저한테는 이제 상관이 없다 싶은 아이들이 요 아이들인 것 같아요. 대신 환경, 우리 고객님 그랬어요. 아, 이 흙도 보실보실한데 아침에 어떤 분이 무름병 있는 거를 저한테 사진을 보내셨어요. 우리 고객님이 무름병 있는 거를 저한테 문자로 사진을 보내셨는데 제가 그랬어요. 빨리 뽑으세요. 그 한쪽에 물른 아이는 잘라내시고 뿌리 확인하시고 그리고 한번 보셔요. 그랬는데 그 언니 말씀이 문자가 오기를 흙도 보실보실하니 참 좋은데 왜 이쪽에 무름이 왔을까요? 그 무름이 오는 거는 무름병도 바이러스예요. 여기서 이리 옮겨 다니고 무름병이 하나가 있잖아요. 그러면 그거 빨리 뽑아서 그 아이를 해결을 해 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여기서 일이 다 옮겨 다녀요. 무름병도 바람에 날아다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. 그 바이러스니까요. 우리 코로나처럼.
그렇다고 애들한테 뭐 다 마스크 해놓을 수는 없잖아요. 무름병 있다고. 무름병 있는 애한테. 그러니까 뽑아야죠. 우리는. 뽑아가지고서 그 아이를 얼른 잘라내세요. 무름병이 이제 줄기랑 다 진행이 된 아이 같으면 얼른 잘라내시고 그 무름 있는 잎장도 다 잘라내시고요. 그 아이를 살아있는 부분을 얼른 그늘에서 잘 말리세요. 대신 말리실 때 살균제를 한번 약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말리셔야지 그냥 뭐 바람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데다가 그냥 말리면 아무 소용 없어요. 그러니까는 제가 그 고객님한테도 그렇게 말씀드렸어요. 그 후 관리가 되게 중요한 거라고요. 지금부터 무름병은 시작이에요. 진짜 시작일 뿐입니다. 아무것도 아니에요. 정말 우리 고객님이 오늘 저한테 보낸 그 사진은 정말 이제 시작일 뿐이고 앞으로 이런 아이들 많이 속출하고 많이 나올 겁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애들을 분갈이를 직접 해보신 분들은 뽑아서 그 케어하시는 관리도 잘 하셔요. 보면은요. 그러니까 직접 손으로 싹 해보셔야 됩니다. 자, 일단은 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균제. 자, 홍매화는 균제를 뿌려서 저는 이렇게 심었으면 균제를 뿌릴 것 같아요. 균제를 뿌려서요. 약간 얘는 그늘 쪽에다 놔둘 겁니다. 이렇게 균제를 뿌리세요. 균제 이렇게 뿌려서 그늘 쪽에다 두었다가 이게 전부 다 이 약기운이 싹 말랐을 때, 만약에 근데 나는 빨리 햇빛을 얼른 내놓고 싶어 그러면은요, 오늘 하룻밤 정도에서 내일 저녁까지는 놔두셨다가 물로 한번 물 줄 시기가 되었을 때 얘가 말랑말랑하면 물 아까 뿌리 안 털어냈잖아요. 물 줄 시기가 됐으면 그냥 그 후에다가 이 약물을 한번 씻어낸다는 식으로 해서 한번 싹 씻어내시고 그리고 나서 햇빛을 보여주세요. 약기운이 남아있으면 약해라는 걸 입을 수가 있거든요. 또 약해도 잘 입어요. 요런 아이들이 또 약해도 잘 입고 그러더라고요. 자, 요렇게 해서 오늘 홍매화 지금 너무 이쁘지 않나요? 근데 얘는 지금 제가 약간 벌써 자리 이동 시작했다고 그랬잖아요. 캔디케인 같은 경우도 아까 지금 제가 약간의 그 까만 반점이 생겨서 내려놨고, 그 다음에 레몬로즈금 같은 경우도 벌써 그늘 쪽으로, 반그늘 쪽으로 움직였고요. 방울복랑금도 지금 움직여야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머니메이커금, 뭐 이제 금이 좀 섞인 아이들은 살짝살짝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. 제가. 그래야지만이, 웃자라는 거, 그거 웃자라는 거 너무 겁내하지 마시고요. 살아있어야 되잖아요. 제가 우리 고객님들한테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. 살아있어야 되잖아요. 안 살아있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. 살아있어야죠. 근데 요 지금 손물레분에 지금 이번에 요거 받으시고 요거 같이 세트로 받으신 분들은요, 이 홍매화나 이제 아까 제가 전 시간에 식재했던 뭐 페리도트, 요 아이는 그 페리도트는 밑에서 새코가 많이 나고 있었잖아요. 페리도트 하나 정도 여기다 식재하셔도 괜찮아요. 대신 배수층을 요 정도 높이셔가지고서 아이를 달달 굳힐 수 있어요. 페리도트도 약간 요런 색감이 나잖아요. 뭐 상악이나 이런 아이들 전부 다 요런 색깔 예쁘게 나죠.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일단은 여름에는 배수층을 살짝 높여주는 거를 제가 권해드리고요. 그리고 미소토에 아무것도 섞지 마세요. 베란다에서 아까 오신 우리 고객님 말씀하시기를 그냥 베란다 저희 집 남향인데 엄청 빨갛게 예뻐졌어요 라고 말씀하세요. 여기서 있을 때보다 데려갈 때보다 더 훨씬 예뻐요. 그러게. 근데 제가 저번에 러우를 데려간 아이가 있어요. 그 러우가 저희 베란다에 지금 제가 콩떼기만한 베란다에 있다 그래, <laughs> 베란다 거리에 있다 그랬잖아요. 5개 딱 갖다 놨는데 어머 세상에, 러우가 벌써 여기 있을 땐 러우가 저기 약간 반그늘 쪽에다 걔가 상태가 안 좋은 아이를 제가 심어놨었거든요. 근데 그 아이가 정말 색깔도 안 나고 너무 안 예뻤어요. 근데 그 아이가 지금 얼마나 예쁜지 아세요? 러우가 새빨갛게 색감이 올라오더라고요. 아, 이래서 노지에서 걸이대에서 키우는 거를 소망하시는구나. 아, 이래서 키핑장들 가시려고 그러시는구나. 제가 그걸 느꼈습니다. 그리고 조금이라도 하나라도 더 키우시려고 조그만한 애, 그러니까 화분도 조금 작은 거 쓰고, 근데 집에서는 작은 거 쓰는 게 맞는 것 같더라고요. 왜냐하면 화분이 너무 커버리니까 애기 몇 개 안 올라가요. 세상에. 큰 화분은 한 두어 개 올라가면은 그냥 말겠던데요. 그래서 제가 아, 이래서 작은 분을 쓰시고 자리 차지 못하는 애, 안 하는 애들을 쓰시는 거고, 그리고 아이들이 물을 줬을 때도 큰 부담이 없는 작은 분들을, 그래서 10cm, 9cm 이런 화분들을 참 좋아하셨구나라고 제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큰 거, 중품 사이즈, 대품 사이즈 키우고 싶어도요, 아, 이 걸이대에서 아마 비를 맞게 되면은 그 무게가 장난이 아닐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제가 허브를 엊그저께 걸이대에다 한번 잠깐 내놔볼까 했어요. 어머, 그거 내놨다가는 그게 무너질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있잖아요. 그래서 허브는 차마 못 내놨습니다. 그래서 허브는 어차피 베란다가 남향 쪽이라서 그냥 거기다 잘 놔뒀는데요. 안 되면은 뭐 어쩔 수 없이 하우스로 데려와야죠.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홍매화 철화 말이 또 길어졌어요. 우리 고객님들한테 어떻게 하면 예쁘게 하나 더 예쁘게 키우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려고 하다 보면 자꾸 말이 길어집니다, 제가. 그래서 작년에 심어놨던 아이 물 좀 많이 챙겨줬으면 더 컸을 텐데요. 오히려 농장에 있던 아이가 더 컸어요. 그때 같이 있던 아이예요. 근데 색감은 거의 비슷하게 입었죠. 근데 이제 요 아이는 아무래도 사장님이 영양제 물 같은 걸 더 주셨겠죠. 그래서 더 잘 컸고요. 더 따글따글 색감도 예쁘게 났네요. 지금 우리 택배를 싸고 있어서 조금 시끄럽긴 한데요. 좀 이해해 주시고요. 오늘도 많이 더워요. 물 많이들 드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